안녕하십니까. 횡성 황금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금액이 삼천만 원 인하되어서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주택과 데크, 주차공간, 태양광 등 잘 만들어 놓은 읍내에 위치한 교통 및 생활이 편리한 곳이 되겠습니다. 이동하면서 살펴볼게요. 진입도로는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경계에 따라서 배수로 잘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네요. 한쪽 측면 경계에 따라 측백나무가 울타리 담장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안쪽에 가정용 태양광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료 절감 효과 누릴 수 있겠습니다. 태양광 뒤쪽엔 작은 화단도 만들어 놓았네요. 주택 전면에 데크가 아주 넓게 기역자 형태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석축 사이 조경수들도 잘 자라나 있습니다. 반대쪽 측면 쪽으로 이동해서 보시면 측면 경계에 따라서 화단을 조성해 놓았습니다. 예쁜 꽃들과 반송들이 아주 잘 어우러져 있네요. 그리고 앞마당 전체에 아스콘 포장을 해놓아서 관리하기 아주 편리한 곳이 되겠습니다. 주택 측면으로 차고를 아주 넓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데크는 전면부터 측면 쪽 일부까지 기역자 형태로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 측면에 이동로를 만들어 놓아서 주차 공간으로 이동하기도 아주 편리하겠습니다. 자, 차고 아래쪽에 야외수도 설치되어 있어서 비 맞지 않고 사용하기도 좋고요. 후면 경계에 따라서 석축 사이에 조경수들 잘 자라나 있고 아주 작은 화단을 만들어서 예쁘게 꾸며 놓았습니다. 차량 주차는 약 세 대 정도 할 수 있겠고요. 차량 주차 공간에 잡석을 깔아놔서 깔끔한 모습입니다. 데크 통로는 전면과 양 측면 세 개에 나 있습니다. 내부 공간에서 데크와 주차 공간으로 이동하기 좋게 해놓아서 사용하기 편리하겠습니다. 데크 폭도 넓게 되어 있어서 벤치나 테이블 등 놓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전면에 안전하게 펜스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전면 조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앞쪽에 푸르른 산세의 조망 감상하며 지내기 아주 좋겠습니다. 중앙쯤에 현관 출입문이 자리하고 있고 아래쪽에서 이동할 수 있는 돌계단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반대쪽 데크의 폭도 넉넉해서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아, 측면 쪽에 보시면 초입에 보았던 측백나무 울타리 담장이 뒤쪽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측면에 작은 텃밭이 있습니다. 텃밭 뒤편에 석축 쌓여 있는 곳이 대략적인 후면 경계가 되겠고 적당한 면적에 필요한 쌈채소 얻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측면 이동로까지 데크가 짜여져 있어서 이동하기도 편리하겠네요. 이렇게 해서 외부의 모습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실내의 모습을 볼게요.
현관 진입하시면 좌측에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 중문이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시면 좌측으로 넓은 거실, 테라스, 주방도 아주 넓게 거실과 일체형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세탁실, 그리고 안쪽에 공용 화장실, 작은 방, 안방과 안방 화장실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살펴볼게요. 전면에 통창 형태의 넓은 채광창이 나있고 층고가 살짝 높여져 있어서 개방감 좋습니다. 전면 창을 통해 내부에서도 아주 멋진 조망 감상하기 좋습니다. 거실 크기도 상당히 넉넉해서 사용하기도 아주 편리하겠습니다. 주방 보시면 싱크대 하부장이 기역자 형태로 아주 길게 이어져 있고 건물 후면 방향으로 환기창이 넓게 나 있습니다. 측면에는 고정형 채광창도 하나 나 있고요. 식탁 놓을 공간도 아주 넉넉하고요. 냉장고 옆쪽에 수납장이 만들어져 있어서 수납 공간도 부족하지 않겠습니다. 세탁실엔 세탁기와 선반, 보조 냉장고 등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측면 주차 공간으로 나갈 수 있는 아주 넓은 창과 고정형 채광창도 나 있고요. 전면 쪽으로 조망 감상하기 좋고 데크로 이동할 수 있는 넓은 창이 나 있습니다. 방으로 사용하기에도 부족함이 없는 아주 넉넉한 크기가 되겠고요. 바베큐 공간 등 다용도 활용하기 아주 좋은 공간이 되겠습니다. 안방을 살펴볼게요. 전면 쪽으로 채광창이 아주 넓게 나 있습니다. 세로로 길게 나 있는 창이라 데크로 직접 이동도 가능하겠습니다. 붙박이장이 넓게 설치되어 있고 침대와 화장대 등 놓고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크기가 되겠네요. 안쪽에 안방 화장실입니다. 샤워 공간과 넓은 수납장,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잘 나 있습니다. 현재 변기는 떼어놨는데 설치만 하시면 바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작은 방을 살펴볼게요. 건물 측면 방향으로 채광창이 넓게 나 있고요. 침대가 놓여 있습니다. 침대 방향을 돌린다면 침대와 붙박이장 놓고 침실로 사용이 가능한 크기가 되겠습니다. 공용 화장실입니다. 건물 후면 방향으로 환기창 나 있고요. 샤워 공간과 넓은 수납장, 변기, 세면대 등 갖춰 놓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매물 모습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매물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ic와 읍내, ktx 등 모두 가까워서 교통 및 생활이 편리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면에 가리는 것 없이 탁 트인 조망이 상당히 좋은 곳으로 멋진 조망을 잘 살린 창들과 테라스 공간, 넓은 주차장 및 휴게공간 등이 잘 만들어져 있어서 다용도 활용하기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 토지는 대지 면적이 약 이백 평, 전의 면적이 약 이십이 평, 도로 지분 약 이십오 평으로 면적 합계 약 이백사십칠 평입니다. 건축 면적은 약 삼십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 매도 금액은 기존 금액에서 삼천만 원 인하된 삼억 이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